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로마서 16장 1절로 16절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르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영화가 끝나면 빠르게 올라가는 수많은 이름들이 있죠. 그것을 엔딩 크레딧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의 본문은 마치 영화의 엔딩 크레딧을 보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이름들이 나오죠. 그러나 이 이름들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그 이름 위에 머물러 묵상하게 되는 것은 그들이 초대교회의 헌신자들이었고 바울의 선교를 물심양면으로 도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없었다면 바울의 선교가 가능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들이야말로 바울이 앞장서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헌신적으로 기도하고 행동했던 숨은 일꾼들이었죠. 그들의 수고가 구체적으로 어떤 수고였는지를 알면 묵상하는 데 더 도움이 되겠지만 그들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큰 은혜가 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눈에 띄는 몇몇 이름들이 있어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1절을 볼까요? 내가 겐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처음 언급할 이름은 겐그레아 교회 일꾼 자매 뵈뵈입니다. 겐그레아는 고린도 바로 옆에 있는 항구죠. 고린도 교회의 영향으로 겐그레아에도 교회가 세워졌겠죠. 뵈뵈는 그 교회의 일꾼입니다. 여기서 일꾼은 집사로도 번역할 수 있는데요. 바울은 그를 바울 자신과 또 여러 사람들의 보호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는 바울과 같은 선교사들에게 안식처와 음식, 그리고 그녀의 지위를 이용해서 법적인 변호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뵈뵈가 바울의 편지를 가지고 로마로 가는 그 사람이죠. 여자이지만 복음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수고하는 뵈뵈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3절을 읽어볼까요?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이름이 보입니다. 특이한 것은 언제나 아굴라보다는 브리스가의 이름이 먼저 나온다는 것인데요. 보통 그 시대의 남편의 이름보다 아내의 이름이 먼저 나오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아굴라가 헌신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던 것도 아닙니다. 이 두 사람은 로마에서 살다가 고린도에 와서 바울과 만나 천막을 만들며 함께 동역했던 사람들이죠. 바울과 에베소에까지 동행하며 함께 복음을 전하기도 했고요. 둘 다 헌신적인 그리스도인이었지만 아내인 브리스가는 아마도 교회 안에서 리더십을 가진 인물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어쨌든 바울은 이들을 소개하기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바울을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한 헌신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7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그들에 대해 알 수 있는 것은 그들이 바울의 친척이라는 사실과 복음을 전하다가 함께 감옥에 갇혔던 사람들이라는 것, 그리고 바울보다도 먼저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영접하고 지금은 로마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바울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고 하였으니 바울이 회심한 것은 어쩌면 이들의 기도 때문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 복음을 받아들인 후 자기의 친척 중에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무척 반가웠겠죠. 그리고 서로 힘이 되어 주었을 겁니다. 감옥에도 함께 갈 정도면 얼마나 그들이 바울과 함께 힘써 동역했던 사람임을 알 수가 있죠. 그들은 또한 사도들에게조차 존중이 여겨지는 자들이라고 하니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위해 헌신했는지를 느끼게 합니다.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13절을 읽어볼까요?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루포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루포라는 이름은 마가복음에도 등장하는데요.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어떤 장면인지 알겠죠? 루포는 바로 예수님을 위해 대신 십자가를 졌던 구레네 시몬의 아들입니다. 마가가 한번 지나가고 마는 사람의 이름을 기억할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두 아들의 이름까지 기억할 리도 없죠. 마가가 이 이름들을 안다는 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의 큰 일꾼이 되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루포의 어머니를 내 어머니라고 불렀습니다. 구레네 시몬의 아내죠. 그녀가 얼마나 바울을 사랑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러고 보면 억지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 당장은 어렵겠지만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그 외에 나오는 수많은 이름들, 아니 여기에는 언급되지 않았지만 초대 로마 교회를 위해 헌신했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에게 동일한 존경을 표합니다. 그들이 없었다면 우리도 없었겠죠. 바울이 이들을 소개하기 위해 사용한 형용사들이 눈에 가는데요. 많이 수고한 마리아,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스다구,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 주 안에서 수고한 두르베나와 두르보사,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 이런 수식어들을 보면서 과연 이러한 수식어들이 나에게도 붙여질 수 있을까? 나에게는 어떤 수식어가 붙여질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누구에게 소개한다면 예수님은 나를 어떻게 소개하실까요? 궁금해지는 하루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떤 수식어도 필요치 않습니다. 아니, 자격도 없습니다. 바울처럼 저는 무익한 자입니다. 오직 이런 수식어만이 저에게 붙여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수식어와 상관없이 이런 훌륭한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그저 작은 부분이라도 주님을 위해 쓰여졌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끝까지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